자, 이 방정식이 한 개의 양수인 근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음수인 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림을 조금 자세히 그려가지고 판단을 해 주셔야 되는데, 자, 이 식을 이렇게 그대로 보셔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쌤이 조금 더 보기 쉽게 이 4x 세제곱이랑 마이너스 12x를 넘겨서 마이너스 4x의 세제곱 플러스 12x는 k다라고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왼쪽의 함수를 fx 함수, 오른쪽의 함수를 gx의 함수라고 봤을 때, 자, 이 상황으로 바꾸는 거야. Fx하고 gx의 연립되는 상황이다. 연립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건데, 이 fx를 다시 한 번 더 관찰을 해보니까 홀수함수, 즉 기함수다라는 걸 캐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함수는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자, 양수 쪽이든 음수 쪽이든 한쪽 그려주신 다음에 원점으로 대칭시켜 주시면 끝납니다. 자, fx 그리실 거면 도함수 일단 구해 보신다면 마이너스 12x의 제곱 플러스 12니까 마이너스 12로 묶어내시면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1이다. 그지? 자, 그러면 지금 상황을 보신다면 뭐 x축하고 도함수하고의 상황 볼게. 쏘리. 위로 볼록하다라고 하셔야 되고, 마이너스 1이랑 1인 이 상황에서 증감 표시를 해본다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에서 극소, 그 다음에 1에서 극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자, 그러면 F1 구해봅시다. F1은 극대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극대값이 보자. 1 들어가시면 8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제 그래프 그립니다. 양수 쪽만 그려주시면 된다라고 얘기해서 기함수니까. 자, 그러면 1에서 극대를 가져야 되니까 1에서 극대 8. 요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그러면 음수 쪽에서는 요렇게 그려진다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럼 여기 이 위치는 당연히 마이너스 1이다라고 할 수 있고, 여기 이 y 값은 마이너스 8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이제 상수함수를 그려볼 건데, 상수함수가 요렇게 된다면, 즉 k의 값이 0이었다면 음근 하나, 0 하나, 양근 하나다라고 볼 수 있고, 이것보다 조금 더 올라간다면, 요렇게 그려진다면 너희도 눈으로 보시다시피 음근 하나, 양근 두 개다라고 할 수가 있어. 근데 문제에서는 뭐를 의미하고 있냐면 한 개의 양수와 서로 다른 두 개의 음수인 근을 갖도록 하자라고 했기 때문에 이 상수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야 서로 다른 두 개의 음근, 그 다음에 양근 하나 이렇게 되니까.
자, 그러면 제일 아래까지 내려왔다면 걔가 마이너스 8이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봐. 그럼 음근 하나, 양근 하나 이렇게 가지니까 이 문제의 상황에서는 맞지 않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문제의 상황에 맞게 되려면 마이너스 8보다는 크고 k의 값이 0보다는 작아야 한다라는 걸 캐치할 수 있을 거야. 왜 0보다 작아야 되냐면 0인 상황에서는 음근 하나, 0 하나, 양근 하나가 나왔는데 걔보다는 조금 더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야 하는 거니까 이해하시겠지? 자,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